할렐루야. 여호와 샬롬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원하고, 여러분의 앞서서 하나님께서 행하심을 직접 경험하는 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우리 주신 말씀 볼까요? 출애굽기 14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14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음이라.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아멘. 어제까지 우리가 본 말씀은 이스라엘 자손이 출애굽하여서 홍해 앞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인도자가 되어주셔서 낮밤 가릴 것 없이 하나님과의 함께 하심을 그들은 경험하면서 노래 부르면서 이렇게 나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애굽에서 해방되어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는 애굽의 종살이로 돌아갈 수 없도록 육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영적인 모습까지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지 못하도록, 그들에 의해서 눌려 살지 않도록 하나님은 계획하고 계시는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출애굽한 이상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다시 눌려 있는 곳으로 하나님 보내지 않으시겠다 라고 선언하고 약속하시면서 그것을 행하시는 모습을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어디에 있습니까? 홍해 앞에 있습니다. 거기서 진을 치고 있는데 2절을 읽었는데 잠시 여러분 장소를 좀 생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그림을 좀 보시면 좋겠는데요. 이 그림 보시면 그 지명이 나옵니다. 믹돌이 나오고 비하히롯이 있고 바알스본, 홍해, 그리고 이스라엘 진영이 가운데 네모나게 있지요. 아래에서 이제 동북쪽으로 행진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이제 이스라엘이 머물러 있는 상황입니다. 믹돌이라는 곳 보이시죠? 믹돌이란 애굽의 국경 수비대가 애굽을 지키는 이제 최전방 부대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바알스본이라는 곳은 여러분들 보시면 이방인들, 약간 외곽 아닙니까? 이방인들, 이교도들, 그들이 살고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이스라엘은 어찌 보면요, 홍해, 바알스본, 애굽의 국경수비대 요새였던 믹돌, 이런 곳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사자성어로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진퇴양난이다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상황 속에 있다라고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3절부터 이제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 가운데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사람들이 자기를 쫓고 있다라는 사실 아직 모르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포위되어 있어도 갇혀 있는 그런 곳에 있어도 걱정이 없어요. 왜? 하나님이 이때까지 인도하셨음을 자기들은 경험하고 왔으니까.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보고 계셔요. 애굽의 바로의 왕, 그 마음의 완악함을 또 보고 계시고, 마음의 완악해짐도 보고 계시고, 이스라엘의 그 애굽의 저 지휘관들이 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고 있는 것도 다 알고 계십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3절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십니다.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지고 이스라엘을 쫓을 테지만 하나님께서 오히려 이 상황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겠다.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애굽의 사람들에게까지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보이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말씀을 들은 모세로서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요. 이런 현실 상황에서 진퇴양난의 상황 앞에서 어떻게 하겠다는지, 무기도 없을 뿐더러 군사 조직도 되어 있지 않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저들을 물리치는지, 그리고 이런 상황, 이런 지형 속에서 어떻게 앞으로 나아가야 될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한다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중단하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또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이 상황이 왜 나에게 왔는지 지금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돌아보면 아, 그 상황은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되었구나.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알 수가 있는 것은 우리가 나중에 되어야 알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서 중단하지 않으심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가 이해하지 못할 뿐더러, 알려줘도 이해하지 못한 그럴 뿐더러, 내가 잊고 있는 시간에도, 내가 자고 있는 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하여, 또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어려운 순간, 어려운 형편, 내 상황이 생각과는 달리 풀리지, 왜 이렇게 풀리지 않을까 하는 의구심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건 나에게 있는 의구심이지 하나님이 그 상황을 보고서 이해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아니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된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일 보겠지만 그 누가 내 앞에 있는 저 바다가 갈라지는 것을 상상이라도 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이 경험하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보이시는 분이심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바로의 군대가 뒤쫓아오기 시작합니다. 바로가 마음이 변했잖아요. 이런 거예요. 응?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야? 깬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지? 그러면서 이스라엘을 쫓기 시작합니다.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러 있는 곳에 도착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 애굽 군대가 자신들을 쫓아온다는 사실을 몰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고 있냐면 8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담대히 나갔다 그래요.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으며 담대히 나아가고 있는 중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내일 보겠지만 10절에 보니까 눈을 들어서 본즉 뭐가 보입니까? 바로의 군대가 보이는 거예요. 돌변합니다. 모세에게 항의합니다. 여기서 죽이려고 인도했냐? 그들의 습관이죠. 좋을 땐 좋은 게 당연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조금이라도 어려울 때는 누군가를 탓하는 모습. 오늘 우리의 모습은 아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모습이 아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들의 하나님 되어 주십니다. 주님은 오늘도 여러분을 인도하십니다. 진퇴양난 어떻게 해야 하지 알지 못할 때 하나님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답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하나님 아닙니까? 오늘도 그 하나님을 확실하게 믿으면서 살아가는 이날을 보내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합니다. 진퇴양난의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어려움 가운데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저버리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가는 이날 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백성들의 눈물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고 그들의 상황과 형편을 아시는 주님 위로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확실하게 경험하고 볼 수 있도록 주여 각자의 삶 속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의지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